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구역 및 셀 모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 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십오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십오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은 구약성경 육백칠십오 페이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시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경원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은 아사랴가 유다의 제삼 대 왕인 아사를 찾아가서 충고한 내용입니다. 아사랴는 너희가 하나님을 찾으면서 함께 살아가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버리지 않고 지켜주실 것이다. 그런데 만일 너희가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버릴 것이다 라고 충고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유다는 하나님을 올바로 가르치는 제사장도 또 율법도 없이 오랫동안 그렇게 살고 있었고요. 그래서 피차 성읍끼리 다투고 이웃나라를 침략하기도 하는 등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 굉장히 불안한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사왕은 아사랴의 충고를 받아들이고요. 이제 종교개혁을 강행합니다. 방치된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함은 물론이고 또 우상을 제거해서요. 온 유다 나라가 평안을 누리는 태평성대를 맞이하게 되죠. 아사왕은요, 국내외적으로 굉장히 혼란한 시기에 왕좌에 오른 사람입니다. 당시에 유다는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또 심지어 이 심리적으로까지 환란이다라고 할 만큼 가난했고 혼란스러웠고, 그래서 이 백성들은 분노가 극심해서 성경은 이때를 출입이 평안하지 못할 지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요, 이런 환란을 해결하기 위해서 보통 나라의 지배층은 대체적으로 독재 체제를 취하기 마련이죠. 특별히 왕정 국가는 이런 경향이 짙게 나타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아사랴는 하나님을 찾아서 만나는 것이 바로 해결책이다 라고 역설합니다. 그래서 그 충고를 받아들인 아사왕의 개혁은 그저 수동적으로 그냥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아라, 찾으면 만날 것이다 라는 아주 적극적인 믿음의 행위를 강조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또한 앞서 보았다시피 아사왕은요, 환란 중에 있는 유다를 시대의 흐름과는 반대로 통치한 사람입니다. 이 세상은 왕권을 강화하고 독재를 하라, 그래야 된다 라고 하지만 아사왕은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따르기를 선택한 사람입니다. 이러한 아사왕의 결단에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생각하면 우리가 얼마나 많은 핑계와 변명으로 우리의 선택을 합리화해왔는지를 알 수 있죠. 누구나 그렇게 하니까 또 지금 상황상 어쩔 수 없어 라는 이런 핑계들로 하나님의 뜻을 알지만 따르지 않았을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이렇게 세상의 법이 득세하고 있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뜻을 지키고 세워가는 것은요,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상급을 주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어떤 사람이 세례를 받은 사람에게 세례 받기 전과 받은 후를 비교해 보았을 때 가장 많이 달라진 점이 무엇인가요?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세례 받기 전에나 지금이나 똑같이 죄 속에 살고 있는데, 하지만 달라진 것이 하나 있으면 세례 받기 전에는 죄를 막 따라다녔지만 지금은 죄와 싸우면서 산다 라고 이야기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세파라고 하는 죄의 물결 속에 살지 않습니까? 하지만 마치 죽은 물고기처럼 그저 물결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물고기처럼 물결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 세파를 거슬러 올라가는 것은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물결대로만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들은요, 언제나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늘 묵상하면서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때 우리 힘으로는 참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 세상이 마침내는 하나님의 뜻으로 가득 채워지는데 우리가 쓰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분의 뜻에 동참하시고 그분의 뜻을 이루어 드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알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뜻에 따라 또 우리의 생각을 따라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싶지만 그때마다 우리를 향하신 그 높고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 스스로를 바꾸고 심지어 이 세상까지 변화시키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구역 및 셀 모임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